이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뭔가 하나하나씩 풀려나갈 것이고요. 인간관계도 또 다른 새로운 귀인자가 들어오거나 문서 변동수가 있거나 운기 대체적으로는 좋습니다. 우선 변동수가 가장 기대하는 게 좋아요. 새로운 것들을 다시 뭔가 정비하는 그런 쪽에서 좀 좋고요.
안녕하십니까, 선생님.
안녕하세요. Shinhwa Doreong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선생님.
네.
저 좀 오랜만에 뵙는데 그동안 좀 잘 지내셨을까요, 선생님?
네네. 네네.
네, 좋습니다.
뭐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.
그럼 저희가 이제 지금 촬영일 기준은 이제 오월 말인데 좀 있으면 이제 칠월, 뭐 팔월 이렇게 하반기가 가까워지고 있잖아요.
네.
그래서 다른 분들보다 좀 더 일찍 좀 하반기에 대해서 알아보면 어떨까 하는데 좀 괜찮을까요, 선생님?
네네.
네, 알겠습니다. 그럼 오늘부터는 이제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하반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건데요.
음. 네네.
하반기 운세, 쥐띠부터 한번 알아볼 텐데 이분들의 운기를 자세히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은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은 편인가요?
네네. 이분들은 이제 대체적으로 머리가 좋고, 그 다음에 수단이 좋고, 그 다음에 사람들이랑 관계에서도 굉장히 계산적으로 어, 거리를 둬가면서 아주 잘 이렇게 대처를 잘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쥐띠들이 머리가 좋다 보니까 또 어떤 분들은 또 사주팔자에 또 이제 인간바람이 좀 불고, 그 다음에 금전적으로도 또 이제 좀 많이 힘이 들었고요.
음, 음, 네네, 네네,
삼재 때문에. 삼재 지나간 다음에 이제 첫 해가 지나고, 어, 아직까지 삼재가 좀 남아있신, 남아 있으신 분들이 좀 있어요. 근데 그런 분들은 조금 힘들 거고, 이제 조금씩 조금씩 회복이 돼 나갈 것이고, 어, 그런 부분에서 이제 쥐띠 분들이 이제 햇빛을 보는데, 원래 이 쥐띠 분들이 햇빛을 보기 위해서 노력형이어야 돼요.
음, 네네, 음,
천성적으로는 원래 신선 노릇 하다가 인간 세계에 와가지고 인간으로 살려니까 그만큼 팔자가 세고, 그러니까 힘이 드는 격이라, 그래서 좀 불의 같은 것도 못 보고, 그래서 쥐띠들이 좀 깨끗한 물에서 살려고 하니까 좀 주변에 완전히 친한 사람은 그렇게 없어요.
네, 아,
그러니까 거리에 어느 정도 있, 있으신 분들은 있어도 너무 물이 깨끗하면 고기가 안 살거든요.
<laughs> 네네,
어느 정도 좀 들어야지 사는데, 이게 좀 그런 성향이 있죠.
아, 아, 뭐 좋은 것 같으면서도 약간, 약간 아쉬운 느낌.
네. 그렇죠. 너무 결백, 어, <laughs> 너무 깨끗하다 보니까, 예, 그래서 좀 사람들이 겉, 어, 신선 노릇 하시는 분들을 보면 어, 굉장히 정직하시고 굉장히 막 불의 못 보시고, 어, 그런 분들이 많아요.
네네, 음,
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이렇게 어느 정도 이렇게 대처는 되는데 이게 진심이 아니니까 본인이 본인 스스로 좀 이렇게 현타가 오죠.
아, 아, 그래요?
네.
어,
그런 경우가 많죠. 그래서 인간적으로 어, 뭔가 사람들 관계에서 좀 힘이 들고, 겉은 좋아 보이는데 속은 혼자 좀 아리하는, 어, 가슴 아리하는 어, 그런 게 좀 있어요.
음, 음, 아, 알겠습니다.
네.
그럼 이분들은 인간관계가 살짝 아쉬운 부분이 조금 있나 보네요, 선생님.
제가 아, 그렇게 겉으로 봤을 때는 아쉬운 건 없어요.
아, 그래요?
근데 본인 스스로한테 뭐 좀, 아, 이건 아닌데 하면서 뭔가 자기 자신과의 싸움?
음,
어, 그 사람의 관계에서도 뭐 별거 아닌데 혼자서 약간 좀 생각하고 좀 판단하는, 그래서 좀 힘든, 예, 별거 아닌 일에도 좀 그런 게 좀 있죠.
네네. 아, 아, 그래요.
네.
알겠습니다. 선생님이 생각하시기에 이 쥐띠분들의 장점과 좀 아쉬운 점, 단점을 뽑아주신다면 어떤 부분들이 좀 있을까요?
네. 네, 지금 말했듯이 장점은 굉장히 머리가 좋고 대처가 좋고 그다음에 말 수단이 좋고, 그러니까 말로 먹고 사시는 분들이 많아요.
네. 음, 어, 직업적으로.
어, 쥐띠들은 예, 말로 먹고 사시는 분들이 많고, 어, 영업이라든가 사업이라든가, 그리고 또 쥐띠분들이 또 이게 사주팔자마자 틀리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묵묵하면서도 뭔가 좀 이렇게 혼자만의 생각을 하시는 분들 고독살이 좀 있고 또 외롭고, 예, 그래서 자기 마음을 쉽게 남한테 비추지 않고, 어, 자기한테 꼭 이제 가까운 사람만이 이제 마음을 비추는 약간 그런 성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만약에 없다면은 혼자 가슴앓이 하는 경우가 많죠.
음, 음, 네. 음, 음, 아, 그래요.
예, 그래서 좀 힘들죠. 본인 스스로가.
음,
스스로 상사를 만드는 느낌?
아, 그래요?
네.
알겠습니다.
네.
선생님, 그렇다면 다음으로 넘어가서 이 쥐띠분들의 올해 이십오 년을 본다면 이 상반기 때는 좀 어땠나요?
네네. 상반기에는 대부분을 보면 이제 어느 정도 회복하는 단계예요.
음,
뭔가 새롭게 다른 전에 했던 일들이 새로운 일들로 바뀌거나, 아니면은 전에 있던 사람들이 새로운 사람으로 바뀌거나, 약간 이렇게 변화가 좀 들어오고요.
음,
변동수가 들어오고, 그 다음에 문서 변동수가 들어오고, 그러면서 이제 약간 적응이 안 되는, 적응이 안 되는 단계라면 이제 하반기에서는 이제 적응이 돼서 뭔가 좀 이렇게 달리는, 네, 그런 운기죠.
음.
네.
그래요. 하반기 때부터 선생님께서 약간 달린다 이런 표현을 하셨는데, 그럼 하반기를 봤을 때는 좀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 편인가요?
네. 하반기에서는 이제 이분들이 어, 수단이 좋기 때문에 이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대해서 뭔가 하나하나씩 풀려나갈 것이고요.
음,
그리고 인간관계도 또 다른 새로운 귀인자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어, 문서 변동수가 있거나 그렇기 때문에 어, 운기 대체적으로는 좋습니다.
아, 그래요?
예, 좋고, 근데 이분들이 항상 갖고 다니는 게 있어요. 고질병처럼 자신과의 싸움이죠.
네네.
그리고 사람 관계에서 좀 뒤통수를 맞거나 아니면 사람 관계에서 좀 수월하지 않거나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사람 관계에서만 내 스스로 뭔가 그런 마음을 좀 정화해서 간단하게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고 넘어가시는 게 편한 거예요.
아, 네. 음,
어, 하반기에는 단순하게 생각하고 넘어가시고, 그리고 아무리 뭐 어려운 문제라도 단순하게 생각하면 어 그냥 뭐 이렇게 가면 되지 하면서 그렇게 가면 돼요. 예, 굳이 막 그렇게 머리 싸매고 막 생각해봐야 어, 걱정해봐야 어, 변하는 건 없, 없으니까 어, 그렇게 많이 걱정하지 마시고 물 흐르듯이 어, 그렇게 잘 흘러가시면 어, 운기 자체는 대체적으로 좋습니다.
음, 어, 좋습니다.
네.
선생님이 보시, 봐주실 때 그럼 쥐띠분들은 좀 어떤 운기죠? 뭐 금전, 사업, 재물 이렇게 많은데 한 개만 딱 뽑아주시면 어떤 걸 가장 기대해도 좋을까요?
우선 변동수가 가장 기대하는 게 좋아요. 어, 뭔가 새로운 것들이 들어오고 이 새로운 것들을 다시 뭔가 정비하는 어, 그런 쪽에서 좀 좋고요.
어, 음, 어, 네.
뭔가 비전이 좋다 그래야 되죠. 네, 비전이 좋고, 그다음에 어, 안 좋은 악연은 좀 떠나가는 편이고, 어, 귀인은 좀 들어오는 편이고요.
아,
그리고 힘든 거는 내 자신, 예, 자신 간에 뭔가 현타 오거나 뭔가 번아웃이 오거나 어, 그런 게 좀 있어요.
음,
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우울증처럼 그렇게 하반기는 그렇게 좀 들어와요. 그러니까 원래 햇빛과 그림자가 같이 오듯이, 어, 햇빛이 있으면 그림자가 있듯이, 어, 좋은 일이 있으면은 나쁜 일이 꼭 항상 따라다니거든요.
음, 네, 네. 아,
그렇기 때문에 뭐 변동수나 이런 부분에서는 좋은데, 이제 여기에서 내 스스로 뭔가 어, 왜 이렇게 내가 뜻하지 않은 대로 흘러가는데 왜 이렇게 힘들지? 이렇게 갈 수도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좀 마, 마음을 잘 잡고 가신다면, 어떻게 보면 마음의 병이 많아요. 마음의 병, 병이 많기 때문에 그것만 잘 잡고 가시면 그래도 사람이 긍정적이게 생각을 하다 보면 긍정적으로 가기 때문에 너무 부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긍정적으로 내가 이미지 트레이닝을 하면서 가시면 어, 그 운기랑 마저 떨어지면서 어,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.
음, 알겠습니다.
음.
저는 이렇게 하반기 운기 알아봤는데, 이게 선생님 아까도 말씀해 주셨지만 이게 사주마다 또 차이가 많이 있잖아요.
그렇죠.
좀 자세한 거는 이제 개인적으로 연락드려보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.
네.
그럼 마지막으로 이 쥐띠분들에게 선생님 희망적인 한 말씀 마무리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경자생 여러분, 아, 이제는, 아, 아, 경자생이란다. <laughs> 쥐띠 여러분, 어, 이제는 어, 하반기에서는 자신 간의 싸움이에요. 너무 우울증에 갇혀있지 마시고 바깥으로 나오시고, 그 다음에 사람들과 소통하려고 노력하시고, 그리고 일적인 부분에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좀 흐르는 대로 뭔가 원래 머리가 좋기 때문에 꾀를 잘 보셔서 어, 타이밍 좋게 어, 들어가거나 빠지거나 아니면 사거나 팔거나 어, 아니면 뭐 어디 취업에 들어가거나 뭐 이동을 하거나 어, 이동수에도 좋고요. 그러니까 어, 희망을 가지시고 항상 긍정적인 생각으로 어, 하반기를 준비하신다면 어, 별 탈 없이 내년 운기도 좋으니까 어, 잘 흘러갈 겁니다. 그러니까 힘내시고 화이팅 하십시오.
음, 알겠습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